응? 또 오른몬드인데? 어? 직소다. 이 맵에 직소라고요? 아, 꿀맛이겠다. 생존자들 꿀맛. 킬러는 안 꿀맛. 2층에 뭐 보인 것 같았는데 아닌가? 이렇게 잘 보이는 맵에서 직소라니. 매퍼링을 하는 게 제일 크겠다. 어디서 그런지는 잘 안 보이네. 역시 우대감이 있어야 돼. 내 생각에 제 쪽에서 대각선에 있을 것 같은. 어? 신발옥으로 가나? 로리? 기대 만땅? 꼭 이런 말 하면 한 대 맞더라. 응? 어느 쪽? 왼쪽? 실례합니다. 아, 이거 맞을 수가 없는데? 한 바퀴 돌지 말고 바로 내리지. 돌릴 시간은 있겠다. 아, 판자구나. 내려주나? 아, 이건 안 되네. 아, 일로 오면 안 되는데. 제발요. 아, 제발요. 아, 제발요. 아, 진짜 아깝다, 이거. 그냥 조금만 더 있으면 다 돌렸는데, 이거. 아, 구조 활성화 시켜야 되는데. 안 쫓아오긴 한다. 설마 저게 지킬 예정? 그러시면 안 됩니다, 직소님. 그 전판이랑 똑같이 살리는 쪽에 있을 수밖에 없겠다. 그게 진짜 많이 돌아갔잖아요. 제가 돌린 거여가지고. 야, 앉아서 은신하는 것 봐. 아니야? 아, 그냥 어그로였어? 그렇구만. 근데 누구 쫓아가는 거죠? 그쪽이 아닌데요. <laughs> 아, 그니까요. 조금만 더 있었으면 다 돌렸는데.
독학자를 쌓고 싶지만 발전기가 더 급해 보여가지고. 아유, 반갑습니다. 환자다, 판자다, 판잔데. 하는 척 안 되니? 왜 그러세요? 저한테 뭐 불만 있어요? 오, 너무 척이었는데. 열. 도착도 있네. 아, 스킬 체크. 아주 좋다. 야, 존버하는 것 봐. 와, 미쳤는데. 야, 그래도 다 돌렸다. 괜찮니? 너 몹시 안 괜찮아 보인다, 친구야. 여기 한 개. 다른 데도 봐봐야 되겠다. 어디 어디 남았죠? 저기 한 개. 여기 소리 하는데? 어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쉣. 누구세요? <laughs> 아, 깜짝 놀랐네. 아, 넘어서도 맞았고, 안 넘어서도 맞았다. 한번 페이크 좀 줄걸. 사피에 걸릴 것 같지? 아닌가? 사피에 걸리나 보다. 너 바칠 있니? 아닌가? 안 내려가네? 빨리 지나가거라. 구조를 활성화시킬 테니. 아무도 안 와도 괜찮은데 정말로. 왜냐? 지금 뽑을 거거든! 지금이니. <laughs> 이때를 위해 기다렸지. 누구 걸렸나? 안 걸렸나? 어그로가 한 명도 없네? 아, 그렇지. 한 번에 될 리가 없지. 저기 큰 집에 있다.
두 번째 시도. 하샤샥. 지금? 나이스. 아, 치료. 친구들을 찾아야 되겠다. 애들아. 애들아. Hey, bro. Thank you. 야, 저기 앉아다니는 것 봐, 피그. 너무 잘 보여. 어떡하니. Thank you. 작집 깠다는 거 발견했으니까. 설마 작집에 다 뭉쳐있는 거 아니죠? 설마. 맙소사. 설마 작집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있는 거 아니죠? 너무 슬픈데, 그러면. 랜덤 퍽이요? 아, 랜덤 퍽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뭐 있던데. 한 번도 안 해봤는데. 아, 한번 해볼까요? 저번에 어제였나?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, 아, 매칭이 진짜 느리더라고요. 아, 그래요? 매칭이 너무 느려 할 수가 없었다는 게 너무 슬픈 현실. 얘 어디 있는데 이렇게 소리가 나? 어딨냐? 너 왜 그러니? 뭐야? 뭔데? 무슨 일인데? 내 저기 가만히 있는데? <laughs> 겁나 웃기네. 나야? 나였어? 머리! 꼭 맞추고 싶었다. 이게 머리. 아, 오네? 난 너 갈 줄 알았지. 안 맞지? 안 부드럽잖아. 안 부드럽지롱, 안 부드럽지롱, 피그는 안 부드럽지롱. 한 방 없겠지? 없으면 됐어. 그럼 됐어.
안 열어놨지? 아, 열어놨네. 아, 왜 열어놨어? 이러면 안 된다고! 맙소사라고! 아, 판자 있는 데까지. 애들아, 나 판자, 나 판자. 애들아, 안 돼. 나 버리고 가면 안 돼. 어디까지 가려고, 피그야. 나의 스킬 체크가 무섭지 않니? 욕심 미쳤다. 너의 욕심에 따봉을 보낼게. 아, 그래요? 밤이라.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전 믿고 앞에만 봅니다. 빠꾸 없어. Only 앞에만 본다. <laughs> 빠꾸 없어! 아, 우리 친구들을 믿으니까, 아, 탈출? 아, 그만. 꿀잼이네요, 꿀잼. 아, 고양이. 오. 오늘 회복력 많이 나오네. Nice. GG, nice. 너무 좋고. 역시 우리 친구들. Nice, nice, nice.